벽걸이 캐리어라고도 하고요. 이게 독립적인 겁니다. 보통 황제 시트라고 명칭이 되어 있는 침대 시트, 침대 변환 시트, 투어러의 회전 시트가 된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경상도 벚거지 아재 윤스캠프입니다. 오늘은 스타리아입니다. 그 중에서도 투어러 이것저것 되어 있습니다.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우선 무시동 에어컨입니다. 무시동 에어컨이 여러 가지가 있죠. 말 그대로 시동 안 걸고 무시동 에어컨을 켠다. 근데 에어컨을 어떤 형태로 켜느냐, 저희가 예전에 보여드린 거는 순정형, 이게 순정 공조기에서 바람 나오고 순정 에어컨 시스템을 이용하는 게 순정형. 그리고 지금 보여드릴 거는 벽걸이 캐리어라고도 하고요. 이게 독립적인 겁니다. 이게 순정형 에어컨은 순정 에어컨 시스템을 건드리기 때문에 AS에 약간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장점도 많습니다. 순정형 에어컨이 좀 공간에 제약이 없다든가. 근데 지금 이거는 벽걸이형은 순정하고는 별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순정 에어컨 AS에 관여를 안 주고요. 그리고 에너지 효율이 좋습니다. 그래서 엄청 시원합니다. 이건 낮에 켜놓고 생활도 가능하십니다. 전기도 적게 먹고요. 보이시죠? 예, 이 요놈입니다. 여러 회사에서 하고 있고요. 제품 자체는 뭐 아시겠지만 중국에서 들어오는데 여러 회사에서 여러 가지가 들어오고 있고 판매하는 회사는 엄청 많겠죠. 예, 저희도 그냥 판매회사다 보시면 됩니다. 이게 벽으로 이렇게 튀어나오기 때문에 공간에 제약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소리 들어보시면 형태가 여기서 바람이 바로 나오는 거고 실외기가 있겠죠. 실외기가 밑에 있습니다. 밑에 있기 때문에 소음이 제법 올라옵니다. 순정형은 앞쪽에서 소리가 나고요. 이거는 하부에 있습니다. 냉방 효율로 보면 얘가 갑입니다. 근데 에어컨 가격대는 여러 형태로 장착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차가 있습니다. 가격대는 별개로 생각하시고요. 이거를 에어컨만 그냥 다는 게 아니고 이 마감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참고로 이 에어컨은 저희가 장착한 게 아닙니다. 예. 소비자분이 다 업체에서 장착해 오신 게 달려 있길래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전기는 지금 이 차는 어떻게 돼 있느냐, 이 배터리 방식도 소비자분이 하는 걸 저희가 배선만 좀 도와드렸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파워 뱅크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밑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간단한 무시동 에어컨 설명이었습니다. 세부적인 거는 개인 연락 주세요. 그리고 2열에 이게 이제 원래 투어러 얘가 원래 9인승입니다. 맞죠, 사장님? 9인승이죠. 예. 원래 9인승인데 조석을 회전 시트를 했습니다. 회전 시트라고 2열을 없애고요. 3열에 보시면 보통 황제 시트라고 명칭이 되어 있는 침대 시트, 침대 변환 시트 신형입니다. 신형은 막 릴렉션, 무중력, 별의별 여러 가지 기능이 있습니다. 황제시트 신형 해가지고 판매하는 회사는 여러 군데 있으니까 세부적인 건 그 회사들 거 보셔도 됩니다. 예. 우선 눈앞에 보이는 거, 이게 2열을 없애버리고 나면 이렇게 판을 만들어 가지고 얘를 눌리면 앞뒤로 움직이는, 여기에 여러 용도로 쓸 수 있는 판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 예, 요트 바닥이라고 말하는 장판형 요트 바닥. 근데 이거는 보시면 약간 말랑말랑하죠. 철판 작업을 안 하고 그냥 작업을 한 겁니다. 철판 깔지 않고. 이게 저 같은 사람은 딱딱한 것보다 약간 쿠션감 있는 거를 오히려 좋아합니다. 제가 이 발이 좀 아프고 해서, 예, 꼭 요트 바닥 작업할 때 철판을 바닥에 깔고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예. 요트 바닥을 뒤쪽에 평평한데 작업을 한다고 해도 앞쪽에, 자, 이렇게 보시면 앞쪽에 여기는 굴곡이 있어 가지고 요트 바닥 딱딱하게 안 됩니다. 그래서 엠보싱 또는 이렇게 선샤인 모노륨으로 작업이 됩니다. 요트 바닥 작업 행기 뒤쪽에서 보면 이렇게 됩니다. 예. 그리고 회전시트 한번 보여드릴까요? 회전시트 돌리는 거, 예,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렇게. 예. 자, 회전시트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예. 자, 이게 원위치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 운전석을 뒤로 좀 넘기고요. 예, 이렇게, 예. 이렇게 돌아갑니다. 이런 회전시트 장착했습니다. 예. 예, 이런 게 있다. 이 정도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어러의 회전 시트가 된다는 거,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는 원래 달려온 건데 무시동 히터 달려 있고요. 저희가 배선을 이렇게 좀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이거 가서 후작업은 하실 거고요. 예. 그리고 예, 이제 그 침대 변환 시트, 예, 황제 시트라고 이름이 명명 <laughs> 예, 되어 있는 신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신형 황제 시트의 업그레이드 된 점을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ISOFIX 기능입니다. 아이들을 태우고 다닐 때 카시트를 많이 사용하실 텐데 이번에 이 기능이 추가되면서 아이들이 있는 가족들에게는 확실히 큰 장점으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세이프티 기능입니다. 전동 시트 사용 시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이 아이들이 팔이나 다리가 끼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신형 황제 시트는 이 점을 개선하고 물체가 끼었을 시 백을 하는 안전기능을 넣었다고 합니다. 윤스캠퍼에서는 간단하게 소개만 드릴 예정이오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스위치가 우선 벽 쪽에 이렇게 앞에 하나 있고요. 뒤쪽에도 스위치가 하나 있습니다. 예, 이 스위치가 우선 이렇게 등받이 보이시나요? 이게 등받이 서포트, 이렇게 되겠죠. 이게 서포트, 서포트 받친다는 뜻이죠. 됐고, 이게 아래 위로 하는 기고, 이게 등받이, 이게 수평 맞추는 거. 3초 이상 누르면 이렇게 원터치로도 됩니다. 근데 원터치는 애기들한테는 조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예. 서라 이런 식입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 길이가 보이죠? 뒤쪽으로 한번, 예, 이렇게 된 상태에서 뒤로 밀면 얘가 팔걸이로 하던 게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뒤로 해줘라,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이렇게 하면, 예, 길이가 이 180 이상 길이가 나오는 겁니다. 저희 같이 키 작은 사람은 이거 안 빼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식입니다. 근데 이 시트가 어느 회사에서 하던데 차가 앞뒤로 수평이 안 맞을 때 있죠. 이때도 이런 식으로 이거 보시면 이렇게 이게 이렇게 움직인다는 뜻입니다. 예. 높낮이도 되지만 기울기도 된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등받이 세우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이거 빼고 팔걸이 역할을 하겠죠. 이걸 가지고 해도 됩니다. 얘는 엮고요. 이걸 해도 되고 이렇게, 예, 원터치 얘를 가지고 해도 됩니다. 아이고, 잠깐만. 이렇게 자, 다시 앞으로 와서 주행 모드 보여드릴게요. 침대로 했다가 주행으로 갈 때는 이렇게 이제 등받이를 세우고요. 제가 좋아하는 자세 이렇게 이 정도 해놓고 내리고 내리고 얘를 이렇게 하면 이걸 뭐 무중력 모드라고도 하고 비행기 그죠? 이렇게 그만 가라. <laughs> 이렇게. 이 황제 시트라는 이름으로 명명대가 그 만들기 최초의 제품보다 이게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이게 지금 이거 신형은 와 진짜 수출을 해도 되지 않을까. 아주 잘 만들어진 퀄리티가, 이제 진정한 <laughs> 황제시트 시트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뭘 또 좀 보여드릴까요? 예. 전기 소켓을 이렇게 이왕 전기 작업할 때 이렇게 이런 데 소켓을 해놔 놓으면 스위치 하나 달고요. 스위치 이게 무슨 역할이냐, 주행할 때는 차전기를 쓸 수도 있고요. 이걸 켜면 차키 on off 마냥 이 on off 스위치가 요 한 개 따로 달려 있다 보시면 됩니다. 이게. 예. 그리고 차박 시에는 파워 뱅크 전기로 가지고 차박 시에는 저런 파워 뱅크 전기로 시트나 차량 내부에 작동이 가능합니다. 예, 오늘은 제가 보시다시피 몸이 좀 안 좋은 관계로 짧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윤스캠퍼였습니다.